아, 지난 겨울에 눈 덮여가지고 차 파묻혀 있던 곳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유월이 되니까 초록초록하게 바뀌었습니다. 오늘 선자령 백패킹 와이프랑 둘이 제대로 출발해 볼게요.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어. 어, 뭔가 조금 곽튜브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laughs> 아주 오랜만에 제가 가지고 있던 짐벌을 가지고 나왔어요. 어, 이렇게 셀피도 한번 담아보려고, 어, 뭔가 곽튜브처럼 저도 보이려고. 좋습니다. 어, 좋아. 저희는 지금 선자령으로 와이프랑 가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에 완전 눈길이었는데 여기 지금 완전 초록초록한 봄이 돼서 이제 여름이죠. 근데 여기 시원해요 오늘. 어, 영, 한 영상 십 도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오늘은 떴어.
오늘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선자령 오길 잘했네요.
아, 여기 겨울에 앙상하게 줄기만 있었던 숲인데요. 제 거 겨울 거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그냥 하얗게 눈밭에 저 나무 기둥만 있었거든요. 지금 초록으로 다 뒤덮였네요. 올겨울에도 왔었던 제군골 삼거리. 여기서 선자령까지는 정상까지 삼 점 팔 킬로미터. 지난 겨울에 정상까지 안 갔는데 이번에는 정상까지 갈 겁니다. 지난 겨울에는 너무 눈도 많이 덮여 있었고 얼른 저희가 저녁에 맛있는 거 먹을 곳을 찾다 보니까 금방 박지에서 묵었는데요. 오늘은 정상까지 가서 와이프랑 둘이 싸온 음식들 먹으려고요. 여기 이렇게 오솔길 옆으로 멋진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어, 이 계곡은 겨울에도 흘렀거든요. 그때 제가 제 채널에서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여기는 삼백육십오 일 계곡이 마르지 않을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수량이 풍부하니까. 아이고, 이슬이 벌써 힘들어갖고 저러고 있네요. 등산한 지 이제 한 삼십 분 했나 우리? 삼십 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지금 쉬고 한 1시간 정도 가서 더 쉬고 마지막 삼십 분 걸으면 텐트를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자령에도 저렇게 큰 계곡이 있습니다. 폭포도 있고. 자, 여기 선자령 갈림길이고 저 옆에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요. 아, 조용하게 숲속에서 하룻밤 묵고 가고 싶다 하면은 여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자리에 텐트 치고 요 옆에 이렇게 계곡도 졸졸졸졸 흐르니까 혼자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숲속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쳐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대부분 다 그 선, 선자령 초원으로 올라가긴 하는데 뭐 막 시끄러운 거 너무 싫고 이런 사람들은 저런 곳에서 충분히 머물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유월인데 여기 두릅이 있네요. 두릅. 선자령 가는 길에 여기 두릅밭이 있네. 너무 반갑네요. 작년, 작년이 아니라 올해 사월에 두릅 캐러 엄청 다녔었는데, 자, 요겁니다. 요거 두릅. <laughs> 신기하죠? 아, 지난 겨울에 그 창표 부부랑 묵었던 곳에 올라왔어요. <laughs> 새록새록하네 여기. 아, 지난 겨울에 여기 눈 이만큼 쌓여있고 저희가 이 숲속에서, <laughs> 여기 숲속에서 텐트를 쳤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여기도 어, 뭐 지금 쳐도 좋겠다. 여기 이렇게 지금 편편하게 돼 있는 곳에서 쳤었고, 그래도 겨우내 백패커들이 많이 왔다 갔는데 막 지저분하진 않네요. 다들 깨끗이 치우고 가셨어. 지난 겨울에도 느꼈는데, 아, 여기 너무 아늑하고 좋아요. 유럽 같아. 음. 진짜 선자령에서 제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어떤 스팟 중에 한 곳입니다. 어, 저 뾰족뾰족 솟은 저 나무들하고 어, 너무 아름다워요. 이국적이고. 그리고 저쪽에 또 풍력타워들, 어, 여기까지. 자, 선자령 삼백 미터 남았어요. 자, 여기 선자령 지도인데, 아, 오늘 저희가 출발한 곳이 여기 양떼목장에서 이렇게 차 끌고 국사성황사까지 왔고, 이렇게 내려서 제공골 삼거리, 샘터, 쭈루루루루루루 현위치, 이렇게 해서 내일 찍고 하룻밤 자고 쭈쭈쭈쭈쭈쭈 전망대, 케이티 송신소, 국사성황사 가면 저희 차가 있겠네요. 아, 이제 숲속을 뚫고 나오니까 이렇게 view가 빵 터지죠. 아, 이제 여기서 한번 쭉 백 미터 정도만 가면 백두대간 선자령 그 비석이 있어요. 엄청 큰 비석.
아, 그 밑으로 내려가면 넓은 초지들이 있는데 거기가 모두 박지입니다. 이따가 한번 보시면 그 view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다 왔어. 백두대간 선자령 정상에 도착했어요. 한 시간 한 반 걸었나? 우리가 지금 네 시 십오 분이니까 저희가 세 시, 두 시 한 반쯤 출발한 것 같은데요. 어, 천천히 와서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걸렸네요. 정상석에서 와이프랑 인증샷 하나만 찍고 텐트 치러 내려갈게요. 자, 여기서 정상석을 와이프랑 찍었고요. 이제 정상석 밑으로 펼쳐진 초지 내려갑니다. 정상석에서 초지까지는 뭐 일, 이 분이면 내려가는 거리에 있어요. 어, 여기입니다. 평온하죠? 어, 이 넓은 초지 중에 아무 곳에나 텐트를 치면 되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밤에 저 풍력타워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릴 수 있어요. 가급적이면 저 풍력타워랑 먼 곳에 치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선자령을 그래도 저는 한 대여섯 번 이상은 왔었으니까, 음, 풍력타워 또 위험하기도 하고, 어, 그래서 최대한 멀리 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넓은 초지에 사람들 텐트 치고 있어요. 어, 저랑 이슬이는 그래도 좀 사람들 없는 쪽에 외딴 곳에 좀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림 같죠 여기. 우리가 이번에 와이프랑 여기 선자령 트레킹을 온, 백패킹을 온 이유가 저희가 칠월에 키르기즈스탄이라는 곳으로 백패킹을 가요. 그래서 거기 막 한 오십 킬로미터 넘게 걸어야 되거든요. 한 사, 오일 동안. 그래서 그거 연습도 좀 할 겸 와이프가 키르기즈스탄하고 조금 비슷한 곳으로 선자령을 추천해줘서 뭐 겨, 지난 삼월에 눈 덮였을 때도 왔었는데 뭐 마땅한 생각나는 곳이 없더라고요. 영남 알프스도 생각했었다가 아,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막 울산이 여기까지 운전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집에서 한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여기 선자령으로 왔습니다. 너무 좋네요. 영알 아니어도 훌륭해. 자, 텐트 열심히 치고 이제 맛있는 저녁을 먹을 준비를 해야겠네요. 지금 시각이 네 시 삼십육 분. 어, 국사성황사에서 두 시 반? 두 시 반에 출발하고 텐트 치는 데까지 두 시간밖에 안 걸렸네요. 다 해서. 금방입니다. 그래서 선자령은 초심자도 얼마든지 올 수 있는 아주 멋진 곳이에요. 여기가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인데 <laughs> 저희는 항상 오면 여기다가 치는 것 같아요. 딱 저쪽 맞은편에 황병산 이런 데 다 잘 보이고, 또 사람들이 대부분 저쪽에 많이 치는데 어, 저희만 여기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저녁에 이제 저희는 산에서 대변은 안 보는데 저녁에 혹시나 소변이 너무 마려우면 여기 임도길로 내려가서 저기 숲속에 그냥 소변만. 산에서 절대 똥 안 싸요. 산에서 똥 싸는 사람들 저도 혐오해가지고 그래서 짧게 짧게 타면 됩니다. 이렇게.
집에서도 편육 엄청 많이 먹는데 여기 지금 선자령 와서도 편육 먹고 있어. 요즘에 산에서 불 피우는 거 잘 안 해가지고 이렇게 편육하고 들고 다닙니다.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산에서 불 진짜 많이 폈었는데 이제는 웬만하면 이렇게 바로 쿡도 있고 해서 어. 그지스라 요즘에 오빠 산에서 불 안 피지. 밤에는 또 모르겠네요. 추워서. 일단 이렇게 해서 편육 좀 먹을래?
응.
응. 자, 요 나무잔 요거 보시면 <laughs> 이거 소주 지금 한 숟가락도 안 들어가요. 저 잔으로 먹으면 정말 힘들고 이걸로 마셔야 돼요. 이거는 조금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어. 그것도. 자, 편육하고 상추, 김치, 맥주, 소주, 마늘 뭐 있을 건 다 있죠? 음. 하, 꿈만 같네. 얼른 얼른 먹어 이슬이. 어, 배고팠을 텐데. 산에서 먹는 하, 호가든 피피엘 들어오나요?
엄청 맛있어.
어. 난 이제 석구형의 켈리. 자, 소주 한 잔 따라 놓고. 아, 요새 낮술 엄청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산에서 하게 되네. 자, 편육 하나 넣고 배추김치, 김장김치 한 점, 저는 마늘만 이렇게 해서 소주를 먼저 마시고, 아, 그 다음에 안주로. 음, 음, 음. 네, 정수.
어때요? 맛있어?
이슬이, 이슬이 매트도 안 깔고. 지금 저녁 한 아홉 시 정도 됐는데 텐트에 이렇게 불들이 들어오는 게 장관이죠. 도시에서 이렇게 집집마다 불이 켜지듯이 이렇게 선자령 같이 백패킹 성지에 오면 이렇게 도시처럼 막 불 켜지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아, 해가 진짜 길어졌다, 그짓으라. 지금 뭐 아홉 시인데 아직도 밝아 밝아. 아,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일곱 시부터 일어나서 부지런히 철수 준비했습니다. 오늘 점심부터 비 예보가 있어서 저희는 빨리 빠르게 철수하고 이제 집에 가서 점심 먹으려고요. 솔직히 뭐 일출 생각도 안 하고 왔기 때문에 어, 지금 너무 이 아침에 이 몽환적인 느낌도 너무 좋네요. 그래, 어제 올라왔던 길과 반대쪽 길로 하산하려고요. 아, 선자령은 하산길도 이쁘네. 오른쪽이 빵 뚫려 있어서 하산하는 길도 뭔가 가슴이 탁 트이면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긴 하는데 날씨 맑은 날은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저기도 있다, 할미꽃 쓰라. <laughs> 거기 숨어 있잖아. 쥐오줌풀. 난 이 꽃 이쁘더라, 쥐오줌풀. 야생화가 많아. <laughs> 국사성황 아침부터 아주 굿판이 났구만. 자, 저 앞에 케이비에스 중계소에서 이제 내리막길로 내려가면 저희 차가 주차되어 있는 국사성황당에 도착합니다. 요렇게 산행이 종료되겠어요.
어우, 뭐 여기 파묘네, 파묘 완전히. 자, 이렇게 일박한 백패킹을 드디어 마쳤네요. 어제 저희 차를 여기 국사성당에다가 주차했거든요. 저 내려가면 이제 저희 차가 주차돼 있고, 이제 내려가서 이슬이랑 맛있는 거 먹고 귀가할 생각입니다. 이슬이가 오빠 업어줘야 돼.
아, 내가?
어.
아, 그게 그거야?
어, 어.
몇 초인데 저거?
삼 초. 하나, 둘, 셋. <laughs>
한 번만 봐봐. 나 돼?
이제, 이제 오빠가 그럼 이슬이 업을까? 오빠 업어도 되지 뭐.
아니 아니 사진이 나오냐고.
아, 동영상이야 지금. <laughs> 이슬이. <laughs>
<laughs> 다시 해봐 그럼. 업어봐 다시.
이슬이가?
오빠 하나 둘 셋 하면은 다시 들어.
어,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근데 이게 티가 나?
어?
업은 게 티가 나?
티다. 왜냐면 <coughs> 올렸기 때문에. 어?